우선 기존 방화문 도어락, 손잡이 도어락부터 해체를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나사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군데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풀어주시고 그 옆에도 이렇게 하면 뒷면은 쉽게 빠지고요. 앞쪽에 와서 보시면 자, 걸려있죠? 이것도 손잡이 빼주시면 됩니다. 그 옆에는 나사 두 개 있는데 요거 빼주시면 되고요. 여기를 해체해 줍니다. 안에서 안으로 밀어서 빼주시면 쉽게 빠지죠? 자, 그러면 해체는 끝입니다. 끝. 자, 여기는 이제 문틀 브라켓이고요. 문틀 스트라이크라고도 부르는데 이것도 해체해 주겠습니다. 나사 두 개 풀어주시고요. 이 안에 있는 합심하고 문틀 다 빼주십시오. 지금 문이 이렇게 닫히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닫힐 때 요거 위에가 이제 사각 데드볼트고 이쪽에 latch 볼트라고 부르는데 일명 혓바닥이라고 부르는 이 부분이 지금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곡선면이 바깥쪽이 아닌 문 닫히는 방향, 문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현재는 거꾸로 되어 있거든요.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안에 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스프링이 있고요. 이걸 밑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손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돌리시고 그 다음에 이걸 빼주시면 방향이 이렇게 맞았습니다. 둥근 면이 문 안쪽으로 보이게끔 해서 사각 볼트가 위고 latch 볼트가 아래로 들어가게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mortise 케이블이 있는데 mortise 케이블은 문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십시오. 그리고 안으로 꽂아 주시고, 자, 나사 두 개로 위아래 체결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핸드 샤프트와 핸드 샤프트 핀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웃이라고 써 있고요. 여기 in이라고 써 있죠. 아웃과 in. 그리고 여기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아웃이 문 바깥쪽으로, 문 바깥쪽에서 in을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쪽에서 보시면 in이 안으로 들어와 있죠? 예, 이거 들어와 있고 요 구멍 보이실 겁니다. 이 구멍에 핸드 샤프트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도어락 앞바디고요. 지금 보시면 손잡이가 보통은 12시 방향에 있습니다. 그래서 좌수, 우수, 쉽게 오른쪽, 왼쪽에 따라서 방향을 바꿔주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오른쪽으로 꺾어주시면 모양이 안 맞겠죠? 모양을 잘못하셨다면 이 안쪽에 이 고무를 들어주시면 하단에 스프링이 보이실 겁니다. 이 스프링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요 손잡이가 다시 12시 방향으로 올라와 있고요. 이 다음에 원하는 방향으로 다시 젖혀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고 고정이 됐습니다.
모티스 양쪽 나사 구멍에 맞춰 시공 지번 양쪽 나사 구멍을 일치하게 맞춰주시고 움직이지 않게 나사로 고정을 합니다. 자, 이때 수직이 잘 맞는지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수직이 맞으면 윗부분에 타공할 위치에 네임펜이나 사인펜으로 타공 위치 표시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나사로 고정해 주시고 수직 확인해 주시고 네임펜으로 체크. 그리고 뚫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32mm 홀커터의 위력입니다. 빵꾸뽕. 보시면 지금 두 개라고 친절하게 보여주죠. 반대도 힘으로 미시면 뽑을 때 굉장히 잘 뚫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손으로 하면 타공 완료.
자, 앞바디 케이블을 안으로 넣어주시고요. 넓은 홈 보이시죠? 앞바디 케이블을 넓은 홈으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 봉을 양쪽에 맞추고 이 가늠쇠를 사선으로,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맞춰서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앞바디는 들어갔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케이블이 양쪽으로 나와 있고요. 이제 뒷바디를 연결하겠습니다. 자, 뒷바디고요. 뒷바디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손잡이가 방향이 안 정해져 있습니다. 손잡이를 방향에 맞춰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미리 꺾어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고 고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을 연결할 차례고요. 보시면 커넥터가 큰 것과 작은 것이 있습니다. 검은색 케이블이 큰 커넥터 꽂아주시고요. 자, 보시면 요 금속 단자 있는 부분이 아래쪽으로, 요 튀어나온 두 개가 있는 부분이 위쪽으로 꽂아주시고, 흰색 케이블은 작은 단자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잘 꽂았는지 꽉꽉 눌러주시고요. 자, 핸드 샤프트가 여기 있죠? 핸드 샤프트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구멍 맞춰서 꽂아주시면 되고요. 이때 케이블 씹히지 않게 잘 맞춰서 꽂아주십시오. 자, 이렇게 고정이 됐고요. 이제 나사 3개를 위, 아래 2개, 총 3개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구성품 안에 들어있는 검정색 나사고요. 하나를 먼저 연결해 주시고요. 자, 혹시 문이 삐뚤어지진 않았나 먼저 수평을 체크해 주시고요. 요거 삐뚤어진 거를 잡아주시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건전지를 끼워 주시면 되고요.
자, 보셨죠? 정상적으로 설치가 잘 끝났다면 위에 사각 볼트, 사각 데드볼트가 튀어나온 게 정상으로 설치가 됐다는 뜻입니다. 자, 보시면 새로 설치하는 도어락 안에 들어있던 거고요. 이게 속심입니다. 그리고 이게 문트 브라켓. 요 홈 나와 있는 곳을 이 튀어나온 곳 있죠? 여기 맞춰서 모양에 맞게 이렇게 보시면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양 맞죠? 그리고 나서 둥근 부분이 문 바깥쪽으로, 둥근 부분이 문 바깥쪽으로 안으로 넣고 그 다음에 나사를 체결해주십니다. 자, 이제 도어락에 세팅을 할 건데요. 세팅이란 건 무슨 뜻이냐면 앞으로 너는 이제 100%다 라는 것을 정보를 도어락에 입력을 해주는 겁니다. 세팅 카드고요. 세팅 카드를 갖게 되면 삑 소리가 났죠? 이러면 세팅이 끝난 거고요. 요거는 마스터 카드인데요. 객실 카드나 마스터 카드로 등록이 잘 됐는지 테스트를 해줄 겁니다. 여기 사각 데드볼트가 튀어나왔는데요. 정상적으로 등록이 됐다면 문이 열리겠죠? 네, 정상적으로 작동됩니다. 네, 문이 잠기면서 빨간색 아이콘이 떴고요. 자, 파란색 아이콘이 뜨면서 열린 표시가 났죠? 배터리가 없어서 문이 안 열릴 때, 카드키가 안 먹을 때, 그때 사용하시는 방법이고요. 여기 보시면 홈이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 부분이 제껴지면서 열쇠 구멍 자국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 기존에 갖고 있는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수동키를 안으로 꽂아주시고요. 수동키를 꽂고 옆으로 돌려주시면 문이 열렸습니다. 자, 문이 열렸죠? 자, 이제 설치가 끝난 모습입니다.